초구라는 캐릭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뭐야? 저 방금 거 너무 리얼했는데? <laughs> 아, 나 순간 잘못 온 줄 알았어. 이거 너무 리얼해가지고.
재료, 불 조절, 양념,
여기엔 어쩐 일이세요? 돌팔이에서 소탕해야지.
향.
아, 맛있겠다. 이 색깔 너무 예뻐.
의식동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요리는 약을 다리는 것과 같죠. 특별히 가리는 게 없으시다면 제 체면을 봐서라도 맛봐주세요.
왜 이렇게
너무 화려하잖아. 이 스테이크에 무슨 효능이 있는데?
<laughs> 그건 더 빠르고 더 높이 뛸 수 있게 해줍니다.
악역 같아? 아, 얘도 살짝 정신 나간 요리사 느낌 나.
대단한데요? 그럼 한 그릇 더 주세요.
야, 저기 안에다가 마약 타놨을 것 같지 않아?
마음껏 드세요.
느낌이? 분위기가 그래.
전부 식은 죽 먹기니까요.
먹으면 저 세상을 보여주는 그런 음식?
허세 부리기는.
그 무섭죠?
그럼 이 화관은?
이건 약간 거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치료에 있어선 어깨와 목 결림, 허리 근육 피로, 손발 저림, 불면증, 얕은 수면에 효험이 뛰어나죠.
아, 실눈캐 눈 떴다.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실눈캐 눈 떴다. 헉, 잠깐. You know what this reminds me of? 스파클이랑 비슷하네. 정신 나간 느낌. 오, 야, 개 무서워. 뭐야? 저 표정 뭐야?
요리 다 나왔습니다. 후식 좀 드실래요?
와, 근데 굉장하다.
이거 먹는 거 맞아?
먹는 거 맞아? 먹어도 돼? 어, 맛있긴 하구나. 오, interesting. Okay, we're gonna watch it again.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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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atch this again. 대박. 잠깐만. 기다려봐. 이번에 이거 자막 한번 켜가지고 보자. 야, 이것 봐. 여기서 너무 리얼해서 가짜 같다니까요? 저 부분은 왜 editing 안 해놨지?
재료, 불 조절, 양념,
여기엔 어쩐 일이세요?
저도 음식한 건 줄 알았어요.
돌팔이에서 소탕해야지.
돌팔이 의사를 소탕해야지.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누구지? 왼쪽은 백로인 거 아는데.
향. 의식 동원이라는 말이 있잖아요. 요리는 약을 다리는 것과 같죠.
아, 나부 들어가면 나오는 친구? 오케이.
특별히 가리는 게 없으시다면 제 체면을 봐서라도
야, 여기, 여기, 여기 스파클 같지 않아요? 뚠뚠뚠뚠뚠뚠 나오는 거?
맛봐주세요. 게 없으시다면 제 체면을 봐서라도 맛봐주세요.
봐봐.
미니님은 치즈를 드시죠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치지 고마워. 안녕. 구름님 감사합니다. 타트. 자, 어디 보자. 다시, 다시.
너무 화려하잖아. 이 스테이크에 무슨 효능 있는데?
근데 제가 말하는 거가 뭔지 다들 느껴지나?
그건 더 빠르고 더 높이 뛸 수 있게 해줍니다.
스파클이랑 비슷한 느낌 난다는 거? 제가 캐릭터 이 부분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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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이 부분도 내가 막 붕스를 아직 잘 아는 건 아니지만 뉴비여서 아직 스파클 만나보지도 못했지만 그렇게 차차차차차차차 하는 연출.
더 빠르고 더 높이 뛸 수 있게 해줍니다.
대단한데요? 그럼 한 그릇 더 주세요.
<laughs> 마음껏 드세요. 전부 식은 죽 먹기니까요.
허세 부리기는.
그게 일단 저의 첫인상인 것 같아요.
그럼 이 화관은?
살짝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센케 느낌.
이건 약간 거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치료에 있어선 어깨와 목 결림, 허리 근육 피로, 손발 저림, 불면증, 얕은 수면에 효험.
스토리상 related 하다기보다는 그 연출 인기가 많아가지고 쓰는 거다. 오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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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뜨는 것 봐.
그럼 이 화관은?
이건 약간 거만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지만 치료에 있어선 어깨와 목 결림, 허리 근육 피로, 손발 저림, 불면증, 얕은 수면에 효험이 뛰어나죠.
오, 아, 저 부분 진짜 멋지다. 와, 얘도 뽑고 싶다. 얘는 딜러예요? 아, 야, 이 부분 진짜 멋져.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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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만 더. 아, 야, 이거 봐. 개멋져. 어떡해. 디버퍼라고요? 왜 악역 같냐고 초근에 너무 의심스. 그러니까요. 너무 무섭다. 막 이렇게 무서운 얼굴 하는 거 봐. 아케롱 짝꿍이라 디버퍼면은 네. 스파클이 디버퍼 아니에요? 미인이 마음속 1위 아젠티 아케롱 파치입니다. <laughs> 궁 쓸 때마다 저 입술 쓱 하면서 눈 뜨면서 씩 하는 게 너무 멋있어요. 아, 너무 잘 만들었다. 진짜 대단하게 잘 만든다. 여기 호요버스는 캐릭터들을 잘 만드는 것 같아. 스파클은 순수 서포터입니다. 아하. 아, 내가 흑화하면 저렇게 된다고? 나는 저렇게 멋지진 않을 것 같은데. <laughs> 내가? 내가 저렇게 할 수 있겠어? 그렇게 그녀는 스파클을 뽑으러 갔다가 초구를 뽑았다.
요리 다 나왔습니다. 후식 좀 드실래요?
이거 먹는 거 맞아?
이거 먹는 거 맞아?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맛있다!
아, 너무 귀엽다. 오케이. 저 오늘 스파클 뽑아야 되는데 괜히 본 것 같아요. <laughs> 저희 이거 하면 안 됐던 것 같아요. 잘못 본 것 같아요. 이거 뽑지 말아야 되는데.
뛰어나죠.
큰일 났다. 어떡하지? <laughs> 오케이. 제가 첫인상 요약을 하자면 <clears throat> 잘생기고 멋지게 잘 뽑은 것 같고요. 불 포켓몬이신 것 같아가지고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더 매력적이고 색감도 제 취향이신데다가 센케 느낌 이렇게 엄청 나가지고 감히 내가 별점을 드리자면 진짜 10점 만점에 12점 드리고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어. 진짜 멋있었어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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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와. 그러면 일단 PV는 여기까지 하고 스파클 바로 뽑으러 가겠습니다. 슝!